많이 지났어요. 할아버지 고 양춘식 목사, 아버지 고 양용주 목사, 작은아버지 양치호 목사를 따라 삼 대째 목회를 이어가는 양진우 목사입니다. 화면 아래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성도들은요, 온라인 성도 포함해서 하루에 한 명씩 지인들한테 이 오늘 설교를 공유하기로 꼭 날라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하기 눌러달라고 꼭 부탁해 주시고요. 자, 이제 우리가 매일 새벽마다 오전 여섯 시에 생중계로 실시간 스트리밍 라이브 방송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첫째로는 성도들이 신앙자들 찾기 위해서요. 왜 그러냐면 남자들은요, 이제 집에 안 와. 늦게 와. 근데 새벽 기도하는 사람들이 일찍 와. 그래서 새벽 기도하는 사람들이 왜 잘 사냐면 매일같이 저녁 그 회식하는 그 비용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그 돈이 다 세이브가 돼. 그래서 신앙이 좋고 새벽 기도를 잘 나오는 사람들은요, 거의 다 다 잘 삽니다. 그래서 그 일찍 일어난 새가 모이를 많이 먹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the early, early bird, bird. 그 일찍 일어난 새, 일찍 일어난 새는 많이 잡는다. 뭘 많이 잡냐? Catches the worm. 벌레를 많이 잡는다. 네. 이게 이제 우리, 우리나라 속담으로는 그 일찍 일어난 새가 모이를 많이 먹는다. 이제 이런 얘기인데, the early bird catches the worm. 이렇게 이제, 어, 이 속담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찍 일어나야 돼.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이 뭔지 아세요? 다 일찍 일어나요. 정주영 회장이 국민학교밖에 못 나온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새벽 세 시에 출근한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기자가 기다렸대. 근데 세 시부터 기다렸고 아침 일곱 시까지 해도 안 나오네. 그래갖고 띵동아 물어보니까 이미 출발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기가 막힌다는 거예요. 그 한양대학교 재단 이사장이었던 그 김현준 박사, 우리 아버님하고도 굉장히 친하고 아버지가 많이 초청됐던 분인데, 그분이 이제 기독교 신문을 만들었어요. 그, 그리고 이제, 어, 그 아들 김정양 어, 재단 이사장이 또 전액장학생 제가 미디어학을 공부하고 있었는데, 신문방송학이죠. 근데 이제, 어, 그분도 한양대학교 재단 초대 이사장은 오전 여섯 시에 출근했대. 그리고 그 산하의 기독교 신문사도요, 일곱 시 반까지 출근해요. 근데 나는 재단 이사장 여섯 시에 출근하면 그 비선, 비선 도대체 몇 시에 출근해야 되는 거예요. 아무튼 일찍 일어나는 그 자세. 근데요, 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일 절을 보니까 이런 좋은 열심하고 또 다른 열심이 있어. 자, 봐봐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일 절을 보니까 새벽에 모든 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자, 우리가 지금 이십칠 장에 볼 때 새벽에 하고 시작되죠. 그 전에 이해를 해야 돼요. 이십육 장까지 무슨 내용이었어요? 예수의 죽으심이 임박했다는 것을 예수님이 미리 말씀하셨죠. 그걸 아무도 막을 수 없다는 거. 그리고 예수의 대속 죽음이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이제 일어나고 있었던 사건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그런 것이 이십칠 장인데, 이 사람들이요, 불법을 행해서요, 어? 그, 이 사람들이 붙잡았어요? 붙잡았어요? 그런데 자기들이 사형을 못 시켜. 왜냐하면 그 당시에 로마 식민지였기 때문에. 그 로마 제국주의가 괴뢰 정부를 세웠는데 그게 헤롯왕가예요. 근데 그 괴뢰 정부 말고 그 이 사람들은 신정국가로 했었는데 지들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바벨론, 헬라, 그 다음에 로마 정권이 와가지고 통치를 받고 있었잖아요. 그 지들이 못 죽이니까 어떻게 했냐면 봐봐요. 일 절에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야, 이 열심도요, 우리처럼 영적으로 좋은 그러한 일찍 새벽에라는 의미가 있고, 이 인간들은 나쁜 의도를 가지고 새벽에 모였어. 음. 여러분, 성령의 사람들도 부지런하지만 마귀 새끼도 그만큼 부지런해요. 예수 탄생할 때요, 마귀가 먼저 알아보고 헤롯을 통해서 그 당대에 태어난 아이들 다 죽여버렸어요. 메시아가 태어난 줄 아니고. 마귀가 먼저 알아요, 여러분. 그리고 어떻게 되냐면 예수를 이 절에 보니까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래서 일 절부터 이 절까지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는 이제 그 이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이 사람들이 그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빌라도에게 들어가요. 누구냐? 총독. 로마에서 파견한 총독. 이 총독의 통치를 받았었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 요약 부탁해요. 삼 절부터 십 절까지는 예수는 누구가, 누가 팔았죠? 가룟 유다가, 어? 가룟 유다가, 이, 이 가룟 유다는 그 이스라엘 해가지고, 어, 이스라엘 백성 중에요, 독립투쟁을 굉장히 열심히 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이사야서를 어떻게 해석하냐면 말탄 메시아가 와서 칼로 적군들을 다 물리치고 자기들은 해방된다는 그런 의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가룟이라는 말이 그래서 붙은 거예요. 근데 이, 이 가룟 유다가요, 아, 예수님 십자가 못 박아 죽, 죽는다고 자꾸 그러니까 열받은 거야. 우리 해방은 어떻게 하고요. 그 여러분, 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요, 어떤 정치적 목적을 갖고 다가오잖아요. 그거 오래 못 갑니다. 엠 보니노 교수라고요. 그 남미에서, 남미에서 옛날에 육십 년대 그 오십, 육십 년대 해방투쟁이 얼마나 심했습니까? 막 해방투쟁을 하고 막 사람들이 독립투쟁을 하고 미제 물러가라고 하고 막 난리가 나니까 그 당시 신부들도 총독을 싸우고 그랬어요. 영화 살바도르나 영화 미션 같은 데 보면은 이제 서구의 침략사부터 해갖고 모든 걸 볼 수가 있어요. 특히 살바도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처절하게 볼 수가 있는데 엘살바도르 형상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엠 보니노 교수가 고민을 해. 이 엠 보니노 교수가 이제 고민을 하는데, 어, 엠 보니노 교수가 이제 고민을 하는데 그 사람이 어, 내가 이, 그, 이 민중을 해서 해방투쟁을 할 것인가? 아마 아래치 땅의 사람들, 이들도 해방투쟁을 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신앙을 지킬 것인가? 근데 이 사람은 참여도 하면서 딱 자기가 구분한 거예요. 아하, 지금은 이 사람들이 불쌍해서 같이 갈 수 있지만 사회주의자와 기독교인은 종국에서는 같이 갈 수가 없는 관계구나. 그러나 이렇게 불쌍한 민중들을 놔두고 신부가 그냥 그 제의만 한다면 이거는 나는 민중에 대한 배반이고 하나님에 대한 배반이다. 그래서 해방의 신앙이라는 책을 써요. 해방의 신앙. 분노 출판에 나왔나? 내가 이걸 읽은 지가 사십 년이 돼가지고 해방의 신앙이 책을 써요. 해방의 신앙. 근데 이 해방의 신앙이라는 책을 쓰는데, 자, 이제 그 그래서 가룟 유다가 그랬단 말이에요. 그 예수가 그런 목적을 달성 못하니까 팔아버린 거야. 아예 쓸모없다고. 그래서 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팔고 나서 보니까 아하, 이게 정말로 식민지 민중을 위한 길이 십자가의 길이었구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려고 했던 거구나. 이걸 깨달은 거야. 그래서 은 삼십에 팔아 넘긴 유다가요, 죄를 회개했어. 회개를 하고 깨달았어. 근데 늦었어. 지은 죄는 너무나 엄청난 것이었기 때문에 회개치 못하는 저주 아래 놓이게 돼버린 거예요. 베드로는요, 실수하고 자기도 죄 지었어요. 예수를 부인한 죄를 지었어요. 근데 용서를 받았거든. 그래서 이걸 이중예정이라고 하는데, 이중예정설. 하나는, 한 사람은 유기를 당하고 하나는 선택을 받았다. 에서는 유기를 당하고 야곱은 선택을 받았다. 그 논리예요. 근데 이제 나중에 이 가룟 유다가 동료한테도 버림을 받죠. 가룟 유다의 자신의 죄악이 얼마나 큰 것인가 깨닫고 막 후회하는데, 자기의 죄를 돌이키고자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자기가 받은 돈을 돌려줬어요. 근데 돌려주려고 하는데 그 순간 어떻게 해요? 어? 공범자들은 오히려 그에게 욕설하고 저주를 빡 퍼붓고 외면해버려요. 자, 오 절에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 물러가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근데 이 육 절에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에 넣어 등에 그 넣어둠이 옳지 않다고 그러나 이것으로 토기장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토기장의 밭을 사가지고요 거기다가 나그네들의 묘지를 세웠대요. 근데 그것을 아겔다마 피밭이라 이르니라. 팔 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아겔다마. 이제 구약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이르시되 그들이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삼을 가지고 은삼십을 가지고 투기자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예언대로 다 됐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빌라도한테 끌고 왔죠. 근데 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요. 이건 이제 유다, 유다의 자살이에요. 가룟 유다의 자살. 그 다음에 이제 어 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요. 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이제 빌라도가 막 예수를 신문해요. 빌라도가 신문을 해요. 예수를 신문을 해요. 근데 여러분, 이런 사건이 우리나라에도 있었어요. 여러분 봐봐요. 체포를 저녁에 했어요. 근데 어떻게 재판을 새벽에 하냐고. 그리고 그날로 예수를 십자가 못 박아 죽여버려요. 어? 야, 그게 우리나라 천구백칠십육 년도인가? 인혁당 사건. 사형 선고 내리고 그 다음날 죽여버리잖아요. 세계 역사상 예수 다음으로 인혁당 사건. 근데 나중에 역사가 흐르고 한 사십, 사십 좀 가까이 지나고 나서 무죄 판정 받았잖아. 사람을 죽여놓고 무죄 판정 받았. 어? 칠십 년대 웬만하면 간첩이야. 음. 민주화운동에도 간첩이고 사상범도 간첩이고 자유민주주의는 사상의 자유, 표현의 자유, 결사의 자유, 집회의 자유가 있어요. 그게, 그게 공산 독재 정권하고 다른 점이에요. 여기 자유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자유를 못 갖게 해요. 반국가하고 반정부는 다릅니다. 반국가는 전체 체제를 다 부정하는 것이고 반정부는요. 반정부는 그 당시 오 년 동안 정부를 반대하는 거예요.
어? 반정부를 반국가로 몰아버리면 그거 골치 아픕니다. 그거. 근데 아무튼 이제 아무튼 간에 어 근데 뭐 뭐 최근에 이제 뭐 어떤 대통령 후보가 뭐 박정희가 우리를 잘 먹고 잘 살게 한 경제 성장을 또 인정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할 말은 없는데 아무튼 별다른 제목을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 제목을 발견 못했어요. 신문, 신문을 하는데 심판이 심판보다 신문. 이 사람 신문만 한 거죠. 죄를 찾지 못했네? 예수의 죄를 찾지 못했어. 어? 그래서 이제 그 근데 군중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막 소리를 질러요. 어? 야, 이 사람들 간이 배 밖으로 나왔어요. 그럼 뭐라는지 아세요, 여러분? 어? 자, 이십오 절 보실래요? 이십오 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오 절. 그, 어, 이십삼 절부터 봐야겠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민란이라면 자기가 로마 정권에 보고되면 곤란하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해 나는 무죄하니까 너희가 당하라. 그러니까 뭐냐면 이십오 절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그래 놓고요. 이때 예수님이 어, 에이디, 에이디 삼십 년에 그 죽잖아요. 에이디 삼십 년에. 근데 이, 이 사십 년이 지나고 칠십 년에요. 칠십 년에 그 칠십 년 전에 이제 육십 년경에는 그 베스파시아누스라고 이 사람이 이제 일 차 침략을 하는데 그때 에이디 육십 년경에 예루살렘 성 다 포위해 버려요. 그리고 물도 끊어버려. 그러니까 사람들이 굶어 죽잖아요. 엄청나게 굶어 죽어. 설에 뭐 백만이 어쩌다 그러는데 내가 볼 때는 한 사십만 정도 될까? 아무튼 굶어 죽었어. 음. 그 정론이 없어요. 참 뭐 몇, 몇 명 죽었다가 그, 그 당시 죽은 시체를 셌겠어요? 그 다, 다 저기야, 사설이야. 근데 아무튼 간에 그 엄청나게 굶어 죽었는데 어느 정도냐? 오늘은 어, 니네 집 아들, 내일은 우리 집 아들, 애들 잡아먹었어요. 그런 비참한 일이 있었어. 그리고 나서 어, 십 년 지나고서 나서 에이디 칠십 년에 티투스 장군, 성경에 디도 장군 나오죠. 디도 장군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멸망당합니다. 완전히. 그리고 나서 국, 나라 없는 민족으로 이천 년을 헤매잖아요, 이 인간들이. 어? 그리고 이 인간들은 이 예수를 십자가 죽인 이유가 뭐라고요? 성전. 이 유대인들은 그 성전 중심이야, 성전. 근데 예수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었기 때문에 몸이 성전이야. 몸이 몸이 달라. 구약하고 신약은 완전히 달라요. 근데 인간들은 아직도 구약에 살아. 그러니까 지들이 빼앗긴 땅을 되찾는다고 날도둑놈처럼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막 학살하고 그러면서 땅을 차지하려고 그러잖아요. 그거 완전히 그거 막 마치 저는 코가 사회계획론에서 이 만인간의 투쟁 상태, 자연 상태, 그러니까 법도 없고 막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그때는 아무 집이나 가서 빼앗으면 다 지 거잖아요. 그런 그런 게 유대인들의 이게 문명 시대에서는 아주 지금 아주 골치떡 나쁜 놈들입니다. 그래놓고 뭐라고 그래요? 이십오 절에 이 이스라엘 백성이 다 대답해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이놈들 있잖아요. 하나님 분명히 이것도 저주를 내립니다. 이 사악한 짓을 또 저지르면 이거 근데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어. 어? 광장에 태극기 든 것까지 이해를 해. 성조기도 이해를 해. 왜냐면 오랫동안 동맹이니까. 근데 이스라엘기를 왜 들고 나와? 이 목사 장로들아. 이 목사 무당이야 그거는. 장로 무당이고 무당, 무당들하고 친하더만. 그, 이 이스라엘기를 왜 갖고 나오냐고. 그리스도인이. 니들이 유대인이야 유대인. 니들은 왜 아이에스오냐. 그걸 구분을 해줘야 돼요. 왜 그거를 구분 안 해주냐고. 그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와 이 성전의 관계는요. 예수가 십자가 못 박게 된 죄가 뭐냐면 성전 모독죄예요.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성전을 완전히 무시해버렸어요. 왜냐? 이 사람들은 성전을 중심으로 한다고 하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때 얼마나 성전을 모독하고 얼마나 율법을 무시하고 이 사람들이 범죄를 저지르니까 이거 하나님의 선물이었거든 원래. 근데 지들은 거기에서 권력을 누려. 나는 율법을 다 지켰어. 야, 율법 안 지키니까 돌로 쳐 죽여라. 여러분 그 문화가 있었던 게 어느 장면이에요? 예수님 앞에 간음한 여인을 끌고 와서 돌로 쳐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당시까지도 그런 문화가 계속 남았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전혀 뜻밖의 이 인간들은 예수님은 성전을 한 번도 안 갔어. 죽기 전에 갔어요. 죽기 전에. 그리고 이 죄를 용서해주고 병자를 고치시고 뭐예요? 성전에서 이 사람들에게 국가적 죄인 양을 가지고 오면은 부정판정을 내려갖고 제사장 부정판정을 내려주잖아요. 그 자기들이 준 목축업자 하청업자한테 양을 사게 해갖고 자기들은 잘 먹고 잘 살고 띵가띵가 잘 먹고 잘 살고, 그리고 이제 가난 민중들은 그 양을 고리대금업자한테 그 제사장들 밑에 있는 고리대금업자들한테 빚을 연대갖고 사가지고 비싼 이자를 갚지 못하니까 결국은 이 사람들이 거지가 성문 밖에 있고 병자가 성문 밖에 있고 창기가 자기 딸들 빚 못 갚으니까 이자 못 갚으니까 결국 딸 팔고 그 창기가 어떻게 죽으라고. 어? 그래서 막 그 성문 밖에 사, 사람들만 만난 거예요. 하나 예수님께서. 그리고 그들과 제, 그 천국잔치를 벌인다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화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이란 죄인이 회개하고 제물을 바치던 제사장이 죄 용서를 선언해야 되는데 예수가 선언하네. 밖에서. 그리고 이제 원래 구약시대 때는 병자가 병이 나온 후에 제물을 바치면 제사장이 정결케 된 걸 선언해 줘야 돼요. 그 부정한 기간이 지났다 하고. 그리고 이제 근데 예수가 병을 고쳐버리네. 그러니까 안 와. 그 장사가 안 돼, 성전에서. 어. 그래서 이제 어 그래서 이제 예수는 어 이러한 성전의 역할을 무시해버리고 예수는 오히려 성전에 매매하는 자를 쫓아냈어. 여러분 구약 시대 율법에서는요, 양을 살 수 없는 가난한 자들은 길거리에 비둘기를 주워다가 제물 드리라고 했어요. 번제를. 근데 비둘기도 팔아먹었어, 이 인간들이. 그러니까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 그리고 환전상들. 아니 로마 로마의 화폐를 갖고 바쳐도 아무 문제 없어요. 근데 성전 안에 들어올 때는 이건 세속의 더러운 돈이니까 환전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성스러운 성전 내 돈으로 바꾸는 거야. 그리고 나서요, 환차익을 노려. 환차익. 환차익. 응? 백 원짜리 갖고 오면 그 뭐죠? 하나님께 드린다고 해놓고 지들이 다 가지면서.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헌금은요, 총유재산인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관리하라고 헌금하는 거예요. 그 저기 뭐야 목사 혼자 먹고 살고 그리고 자식들 유학 보내가지고 그냥 띵가띵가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에요. 어떤 인간들은 내가 추적을 하다가 깜짝 놀랐네. 막 해외에 별장이다 뭘 그렇잖아요. 여러분 헌금 잘 감시해야 돼요. 그거 투명해야 됩니다. 전국교회 이거 좀 오늘 같은 거는 좀 영상에 막 뿌려주세요. <laughs> 전국교회다. 나는 어차피 요거도 못 거든. 우리 지금 우리 교단이 세계에서 제일 큰 교단인데 <laughs> 보수 교단이고. 응? 양 목사 <laughs> 응? 왜 어, 무당들하고 가까이 지내지 말라고 그래. 그래 누가. 어. 아니 목사님 그 무당하고 왜 가까이 지내십니까 그랬다가 방송에서 아니, 대놓고 했다가 아주 혼났네. 아무튼 성전 매매하는 자를 쫓아내고 환전상들을 상을 들러 엎어버리셨어요. 이건 시위입니다. 성전 정화작용은 구약의 이 그 율법주의자에 대한 시위예요. 시위.
그래서 정결케 하고 그 다음에 어, 이 성전인 예수 그리스도의 몸, 그 몸으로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우리를 다 용서했다는 거예요. 성전 정화 사건은 성전 파괴 예언을 어, 이제 미리 말씀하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예수께서는 성전이 돌 하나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거라고. 완전 파괴되잖아요. 에이디 칠십 년에는. 그래서 자기가 사흘 만에 성전을 일으킬 거라고. 사흘 만이란 뭐예요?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신 거. 그래서 여러분, 예수께서 건축하신 성전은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를 뜻합니다. 오늘날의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 공동체 안에 들어와야 돼요. 구, 어, 구약시대 때는 성전으로 모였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니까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거룩한 백성들의 모임 속에 참여를 해야 돼요. 그래서 물론 교회 밖에는 구원이 없다라고 터툴리안 같은 얘기는 잘못된 얘기고 예수 밖에는 구원이 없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는 교회 당 건물은 아닙니다. 건물이 아니고 이제 우리의 모임. 그래서 이제 예수는 그래서 건물의 성전을 무시해버린 거예요. 이 근데 이 사람들은 아직도 성전 개념을 이해하지 못하고 성전 모독죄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공동체를 귀하게 여겨야 돼요. 교회 공동체, 가족교회 공동체, 민족교회 공동체, 국가교회 공동체, 거기를 하나님 나라로 만듭시다. 분배와 평등, 그리고 사랑, 평화. 하, 보면요, 맨날 지적질, 이간, 다툼, 미움, 분열 막 이런 인간들이 있어. 그건 마귀 새끼들 역사예요. 성령의 역사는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절제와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이에요. 근데 마귀 새끼 역사는요, 다툼과 미움과 막 당짓는 것과 다툼, 막 서로 전쟁 이런 거예요. 그 마귀 새끼들하고 어울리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만드는 국가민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